안녕하십니까. 저는 매년 스카이와 에이치대를 배출하고 있는 더 프라임 수학 본관과 특공교육 수학과 원장을 맡고 있는 오형석입니다. 저는 요번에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분석 및 대비법에 대한 것과 그리고 지금 이제 고삼으로 올라가는 예비 고삼 친구들에게 조금 더, 어, 이상적인 것보다는 현실적인 조언을 조금 해주기 위해서 요번에 먼저 어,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치르고 왔습니다. 요번에 수, 저는 이제 수능을 칠 때, 어, 미적과 확통 두 과목을 요번에 친구들이 가장 많이 선택을 했었기 때문에 저희 반 친구들이 선택한 미적과 확통을 이 친구들과 같은 기분을 느껴보면서 치기 위해서 두 과목을, 어, 백 분 안에 둘 다 풀었고요. 물론 다 만점 맞았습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쳤을 때 제가 느꼈을 때는 간단히 얘기하자면 굉장히 조금 쉽고 많이 불편하지 않은 편안한 시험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근데 제 시험 고사, 고사장 바로 옆 교실에 제 스카이반 학생이 같이 시험을 쳤었는데 그 친구도 수학을 치고 난 후에 저한테 찾아와서, 어, 이때 동안 연습한 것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무난하고 편안하게 칠 수 있었던 시험이었다. 그리고 이 친구도 물론 일 등급을 당연히 맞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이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이런 시험에서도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부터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거를 오늘 간단히 입시 설명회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저 등급 컷을 먼저 간단하게만 한번 보고 시작할 건데요. 제가 방금 쉽다고 말씀드렸지만 일 등급 컷은 확률과 통계 팔십오 점, 그리고 미적분은 더 낮은 팔십이 점, 기하는 팔십사 점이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등급 컷이 낮았는데 왜 쉬웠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어, 저희 제 졸업생인 학생의 그, 즉 지금 예비 고삼 친구들의 선배인, 어, 선배의 조언을 간단하게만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륜고등학교 졸업생, 이번에 수능 시험을 치고 온 백은석 학생입니다. 저는 프라임 수학을 중학생 때부터 다녀서 오영석 쌤 밑에서 오랫동안 배운 학생입니다. 어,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이번 수능 시험을 치고 와서 어, 몇 가지 느낀 점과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은 몇 가지를 이렇게 말해보려 합니다. 제가 무엇보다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기출풀이입니다. 어, 현역이나 예비 고삼, 고이들 같은 경우는 어, 사설에, 고삼에 올라와서 사설에 손을 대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기출풀이가 어, 세 번이고 다섯 번이고 일곱 번이고 외울 때까지 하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프라임 학생 여러분들도 기출 한 몇 번 풀어봤다고 어, 내버려 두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모의고사 치는 중에 연습하면서 몇 가지 조언을 드리고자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어려운 시험 기준으로 삼십 문제 다 킬러까지 다 해서 팔십 분 내로 끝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비교적 쉬웠기 때문에 육십 분 내로 풀고 검산까지 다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평소에 연습하실 때 이렇게 느긋하게 푸시, 푸시지 마시고 팔십 분 잡고 화끈하게 삼, 서른 문제를 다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조율까지 뭐 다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되면 또 더 나아가서 드리고 싶은 조언은 혹시라도 막히는 문제가 있습니다. 풀다가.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오 분은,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넘기, 그때 걸리면은 과감하게 넘어가시고, 그때 중요한 건 계산 기록을 다 지우십시오. 그래야지 다시 넘어왔을 때 전에 풀이 과정과 다른 관점으로 다시 그 문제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막혔을 때 지우고 넘어가라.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수능 시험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 팔십이 점 일 등급 컷 팔십이 점 맞았다고 해서 절대 안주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재수생, N수생 같은 경우는 고득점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구십육 점, 백 점 이렇게 되면은 점수차가 벌써 십 점 넘게 나버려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에 가시려면 저는 여러분들이 만점을 바라보는 그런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는 저희 선생님께서 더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백은석 선배의 조언 잘 들었고요. 자, 지금부터 설명회를 이어나갈 텐데 설명회를 간단히 정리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에 대한 평가들도 중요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는 저희 반 스카이반 친구들이 모두 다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었던 거는 단 한 가지라고 바라봅니다. 정시수학은 결국에는 피지컬 싸움이에요. 이 피지컬 어떻게 쌓느냐? 우리가 어떠한 문제가 나와도 맞출 수 있는 능력에 대한 걸 공부하셔야 돼요. 이 한 문제 푸는 것보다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셔야 되고요. 자신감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그에 대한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한 문제평가부터 조금 짧게 짧게 하도록 하고 넘어갈게요. 자, 십일 번 같은 게 이제 십 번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었고요. 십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 요즘은 어려운 계산 복잡한 문제가 반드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이 문제를 보고 혹시라도 계산이 복잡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주기만 문자로 잡고 나면 정삼각형에 대한 성질을 우리가 워낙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별로 겁만 내지 않고 푸시면 금방 풀 수 있었던 문제예요. 어, 자, 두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이 번 문제에 보시면은 요런 부분에 대한 거는 요거 인수분해만 하고 나시면은 우리가 함수의 연속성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부분은 어려워, 어려웠던 학생들이 딱 티가 납니다. 어떤 부분이었냐면 에프엑스는 해서 에프엑스를 어떤 걸 쓸지 고르는 문제가 우리가 이거 어, 유월 모의고사 십오 번에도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킬러 문항 중에서 최근에 조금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사설에서. 그러다 보니까 그런 킬러나 약간 준킬러 부분에 대한 연습들을 좀 한 친구들은 이 문제를 굉장히 쉽게 받아들였으나 앞부분의 문제만 풀었던 친구들한테는 이때까지 풀었던 십이 번보다는 조금 어려웠었기 때문에 한 삼, 사 등급 친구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은 뒷부분에 나왔던 킬러 문항들이 조금 더 쉽게 그 내용을 바꾸어서 앞부분에 나오는 추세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옛날의 킬러 문항들을 반드시 풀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번으로 십삼 번에 가시면은 자, 요것도 계산 싸움이에요. 문제 내용이 말하는 건 별게 없었어요. y절편, y절편이라고 합니다. 이 y절편, y절편이라고 하면은 결국 두 직선의 방정식만 구해서 y절편 두 개 똑같다라고 하시면 되는데 중간 과정의 계산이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어요. 약간 복잡해요. 그리고 그 마지막 과정에서 우리가 마-, 답 마무리까지 여러분의 풀이를 지-, 믿고 계속 끝까지 가주셔야 되는데 수능강, 수능장에서의 긴장감과 또 혹시라도 내가 틀리지 않았을 거라는 그런 불확실감에서 이 문제에서 시간이 걸린 친구들도 꽤 있었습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자기 자신을 믿을 수 있을 만큼의 수준의 연습을 여러분들은 일 년 동안 진행하셔야 합니다. 자, 십사 번 문제로 가시면은 어, 원래 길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계속 십오 번의 킬러로 나왔었는데 번호가 한 단계 앞당겨지면서 속도가 속도에서 굉장히 쉬운 문제로서 나왔기 때문에 이 문제는 큰 문제 없이 지나갔어요. 자, 십오 번은 방금 전에 쌤이 킬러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킬러인데 어, 킬러라고 하기에는 빈칸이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만약에 이게 빈칸 없이 나왔던 문제였다면 조금 어려울 수 있었던 문제지만 오히려 빈칸으로 나와서 이 문제만 잘 따라가도 충분히 풀 수 있었었기 때문에 내용이 많이 어려웠다라고 판단은 안 하셔도, 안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그럼 여기에 가시면은 이제 이십일 번으로 먼저 가볼게요. 자, 이십일 번은 수열 문제인데 최근 트렌드상 수열 문제가 나열도 많이 해야 하고요. 조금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학생들이 연습들을 굉장히 많이 한 상태였어요. 하지만 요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간단한 나열 후에 몇 가지만 바꿔서 마이너스 십사라는 숫자만 맞춰주면 되는 문제라서 크게 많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쪽 문제에서 시간이 조금 많이 학생들이 세이브할 수 있었던 그런 시험이었고요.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때까지 계속 수열이 어렵다가 갑자기 수열 문제가 쉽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어떠한 문제가 이렇게 나올 거다라고 어느 정도 유추는 할 수 있지만 절대로 확신은 할 수가 없습니다. 수능 문제는 확신을 할 수가 없어요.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그래도 깔끔한 킬러가 나왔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떠한 문제든 잘 푸는 친구들은 빨리 풀 거고요. 시간이 걸리는 친구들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거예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비율관계만 똑바로 생각하시고 합성함수에 대한 개념만 잘 잡혀있다 그러면은 또 충분히 풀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고, 예전의 킬러에 비해서는 그래도 쉽게 나오는 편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확통은 패스하고 미적만 간단하게 하고 어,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번에 보시면 뭐 이러한 문제가 나왔었는데 어, 그나마 조금 되게 많이 불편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원래는 프랙탈하고 삼각함수의 극한 이런 게 나왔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는 프랙탈 문제가 아예 빠져버렸고요. 누군 다 거의 다 나온다라고 예상을 했지만 빠져버렸고 삼각함수 극한 문제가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이것도 이십구 번의 번호에 등장하게 된 게 조금 새롭기도 하고, 여기에 들어갔을 때 이 문제 계산하는 과정이 생각보다는 좀 복잡해서 마지막에 이 또 주관식이기도 하, 주관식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답의 확신이 조금 없지, 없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계산 과정에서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했던 문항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히려 마지막 킬러인 삼십 번은 킬러가 수준이 낮아진다라고는 생각하고 알고 있었지만 아, 이 정도까지 낮아질 줄이야 라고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요 문제 같은 경우에 요렇게 적, 적분값이 나와 있고 이 마지막 문제가 너무 많이 봤던 문제예요. integral x f prime x는 y축 영의 정리, y축 적분이라는 게 나왔는데, 그럼 이 부분에 대한 건 연습이 너무 많이 돼 있어서 저희 반 학생들만 보더라도 거의 삼 분 이상 어, 이 문제에서 소요하진 않았어요. 그럼 여기서 문제를 하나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쌤이 이 문제에 대해서 평가를 했는 건 어떻다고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왜요? 유월도 해석하고 구월도 해석하고 그 문제를 예측해서 수능은 어떤 것이 나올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학원에서 많이 들었을 겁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수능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나올 것이다 라고 말은 할 수 있지만 이번에 정말 거의 다 틀리게 나왔다고 그 전에 이제 수능 예측 영상들만 보셔도 굉장히 예측했던 거와는 완전 다른 시험이 나왔습니다. 수험생 입장에서는 이 배열들이나 유형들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새로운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일 등급 컷이 낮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수능은 어떻게 대비해야 이렇게 바뀐 수능에서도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는지가 우리의 목표인데요. 그 목표는 수학은 이렇게 딱 말하고 싶어요. 수능 수학은 직관력과 수능적 감각만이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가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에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어, 직관력이라는 거는 수능에 바라보는 문제들에 대한 연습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직관을 바라봐서 해설할 수 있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냥 이 문제의 뭐 해설지 보고 아 이렇게 풀면 되는구나 라는 공부법으로서는 절대로 수능을 잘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능적 감각이라는 부분은 뭐냐면요. 아, 예를 들어서 어떠한 문제가 나왔을 때 이 문제는 어, 이렇게 하면 왜 안 될까라는 생각은 그 전에 공부할 때 가지셔야 되고요. 수능적 감각이라는 거는 이 문제는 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 그쪽으로 밀고 가는 느낌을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수능장 안에서 증명하시려고 하면 안 돼요. 수능장 안에서 좋은 점수를 빠르게 얻기 위해서는 아 감각적인 부분을 아 요렇게 요렇게 흘러왔으니까 아, 이렇게 답이 될 거다라는 그런 어느 정도의 자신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공부를 진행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고삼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를 굉장히 강조해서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아까 뭐 근석이가 얘기를 하긴 했지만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고 얘기를 하면요, 일 등급을 목표로 절대 잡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이런 시험에서 만점을 받아야 합니다. 일 등급 분포가 넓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일 등급을 목표로 잡으시면 절대 안 되고요. 반드시 만점을 목표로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수능도 분명히 이 형태에서 많이 어느 정도는 바뀔 수 있겠지만 많이 바뀐다 아니면 이렇게 나올까 어떻게 나올까 라는 공부보다는 어떠한 문제든 맞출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일 년을 그렇게 목표를 잡고 공부하셔야 되고 그런 수업을 들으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수능은 사실 그래요. 어, 잘하는 수학은, 수학이란 과목 자체가 수학을 잘하는 사람한테 배워야 된다라고 저는 많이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수학을 그냥 답지대로 어떠한 기본적인 풀이를 해주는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러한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떤 적인 센스의 감각을 가져나가는 거가 한두 달 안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에 대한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이러한 어, 수능적인 감각과 센스를 가질 수 있는 것들을 미리 대비할 수 있게 수능은 전문가한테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설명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